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일어서!
와!
소리 지르지 마!
Yes!
자, 지금부터 우리가 다 함께 만두를 배워보아요. 웃기죠? <laughs> 이게 만두예요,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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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할 수 있죠? 대답할 수 없죠? 그래요. 좋은 날도 금방 올 거예요. 그 다음에 반짝반짝 반짝반짝 다 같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와, 엄청 눈부시다. 반짝반짝 반짝반짝. 좋아요. 그럼 우리 다, 어, 이 층, 이 층, 이 층 시작!
어, 이 층, 이 층, 이 층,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하, 이 층 감사합니다.
오, 밤하늘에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미안해요. 자, 하나, 둘, one, two, three, four.
콘만두 콜롬비아 피자.
No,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콘만두.
일. 자, 만두 만두 꼭 따라해주세요. 꼭 따라, 일, 이 층 따라해주세요.
꼭 잘해주세요. 만두 만두
저희는 포즈를 취할게요. 하하, 셋, 넷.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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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자, 흔들어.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네. 자, 다 같이 반짝반짝.
아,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야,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이렇게 기분 좋은 분위기에서 아, 온미연이요. 아, 누구? 승현 승현 이승현.
Mio, mamma mia, 미오프라텔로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
놈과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청사. Mio Dio mamma mia mio fra 살짝 뛰어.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살짝만 뛰어.
미오프라텔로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프라텔로 미오프라텔로 미오프라텔로.
감사합니다. 뛰어줘서 고마워요.
최고야! 아, 기분 너무 좋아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벌써 일주일에 반이 지났어요. 조금만 더 힘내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수고하세요.